오늘 고 이선균씨의 수사정보를 유출한 검찰 수사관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되었습니다. 삼월에 같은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경찰관에 대해서도 영장이 기각되어서 그런지 오늘 결정에 대해 법원이 가해자들에게 솜방망이 처벌을 내렸다라는 여론을 좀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었는데요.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것과는 달리 구속된 상태에서 수사를 하는 거는 이제 대상자가 잘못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대상자가 이제 증거를 인멸하거나 아니면은 도주의 가능성이 있을 때, 이럴 때 예외적으로만 하는 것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속 수사가 곧 처벌인 것은 아닙니다. 실제로 이번 사건 결정을 보면은 법원은 검찰 수사관의 도주 가능성이 없다라고 판단을 했는데요. 아마 해당 수사관이 지금은 징계 중이긴 하지만은 어쨌든 서류상으로는 공무원으로 재직 중이라는 점, 이 점이 굉장히 크게 작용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증거인멸 같은 경우에는 이미 수사기관에 해당 수사관이 수사정보를 유포하였다라는 핵심 증거가 이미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증거인멸이 성립하기 힘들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검찰 수사관이 자기의 범죄 사실을 순순히 인정한 것도 구속영장 기각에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즉 구속할 필요 없이 어차피 불구속을 하더라도 재판에서 유죄가 나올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한 거겠죠. 물론 구속영장은 기각이 되었지만은 대상자분들이 모두 자기의 혐의를 인정했고 또 핵심 증거도 이미 확보가 된 만큼 결국에는 유죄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공무원의 개인정보 유출에 대해서 최근 법원은 더 엄격하게 처벌을 내리고 있고요. 또 이번 사안의 중대성, 그러니까 피의자가 수사정보 유포로 인해서 자살을 하게 되었다라는 결과를 고려해 본다면은 최소한 집행유예 이상, 그리고 실형이 나올 가능성도 꽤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대상자분들이 모두 공무원 신분인 만큼 집행유예 이상의 처벌만 나와도 당연히 퇴직이 될 것이고요. 이후에 유족들로부터 거액의 손해배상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. 물론 위와 같은 결과가 모두 발생을 하더라도 이제 피의자인 이선균 씨는 결국 자살을 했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피해에 비하면은 그 결과는 아무리 커도 부족이 하겠죠. 이처럼 이번 사건과 같이 수사 정보가 유출되는 것은 피의자에게 있어서 돌이킬 수 없는 피해가 될 수도 있는 만큼 이제 수사 관계자들이 정보를 유출시킬 수 없도록 예방할 수 없, 있는 제도적인 보완도 필요하고 또 정보를 유출한 자에 대해서는 처벌의 수위가 더 높아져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